불편해. 그냥 한번 해봐. 지금 이제 민영이 우리가 여러 번 더하면 불편해서 뭘 해?
응.
불편해서 어떤 거 하는 거야?
안 불편해.
안 편한 거 뭐가 있어?
안 불편한 거, 한 거.
어, 뭐 하는 거야? 우리 뭐 배웠어?
꿀!
어, 곱셈 또는
곱셈 또는 곱하기.
어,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곱하기 배웠지. 그러면 자, 3단 해봐요. 3단.
3, 1은 4, 3, 2는 6, 3, 3은 9, 3, 3, 12, 3, 5는 15, 3, 6, 7, 8, 3, 7, 21, 3, 7, 3, 8, 24,
아, 뛰면 안 돼. 뛰면 앉아서 해봐요. 앉아서.
3, 9는 27, 30은 30.
4단 해봐요.
4, 4 곱하기는 4,
4, 1, 4, 1은 4.
4, 2는 8, 4, 3, 2, 4, 4, 3, 10, 4, 3, 12, 4, 3, 6, 4, 3은 16, 4, 5는 20, 4, 6은 24, 4, 7은 18, 4, 8은 32, 4, 9는 1, 36, 4, 10은 40.
어, 4, 3. 어, 4, 4는 어. 와, 박수, 박수, 박수. 우리가 곱하기 왜 해? 곱하기 왜 한다 그랬어?
덧셈 뺄셈 끝나고.
덧셈 뺄셈 끝나고 곱셈 했는데 왜 곱하기를 한다고? 더하기 여러 번 하는 거 하면 어떻게 돼?
더 여기,
맞아, 불편해. 불편해서 우리 곱하기로 했지.
곱하기
<laughs> 불편해.
아빠, 곱하기 알아보면
응. 어떻게?
불편해.
아, 불편해서 우리는 간단한 뭐를 썼어?
건강한 곱하기 곱셈
어. 야, 곱하기, 곱셈 곱하기를 했어.
덧셈 뺄셈 왜 이렇게 됐대?
어, 음,
덧셈 뺄셈 끝났네?
음,
덧셈 뺄셈이 이게 안 되지.
음,
X가 곱하기.
곱하.
X가 왜 이렇게 됐대요?
아, 그렇게 표시하기를 한 거야. 곱하기는. 어,
아빠, X가 왜 안 된다고 이것
어. 아, 그거는 안 된다는 표시가 아니야.
네?
아, 안 돼 X가 아니야. 그 표시는 아니야.
띠!
이거는 곱하기 표시야.
아빠, 왜 이게 됐대요?
어, 음.
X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X!
<laughs> X.
아빠, 꽃뱀이 이렇게 X 됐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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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 덧셈 뺄셈 이제 끝났네?
아.
아빠.